오천냥TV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 7챕터 카도프 공략입니다. 카도프는 방어가 매우 단단해서 공격력을 많이 올려야 돼요. 세리아드는 1200입니다. 하백과 포세이돈 그리고 딜러 2명입니다. 조금이라도 딜을 더 넣기 위해 아티팩트도 다 공격만 넣었어요. 메인 딜러 큐이는 공 19,000입니다. 그리고 새해 라자드 다운 저항이 필요합니다. 없으면 딜 로스 생겨요. 카르트 공 11,100입니다. 조금이라도 딜 들어가게 공격 관련 아티팩트 꼈습니다. 카르트는 에어 저항 때문에 데려가야 합니다. 바라크나 다르파 5성입니다. 처음엔 하백으로 LP 채워줍니다. 이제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변신 말고 다른 웨폰들 해방기부터 써줍니다. 딜러는 광범위 해방기를 써서 쫄들도 다같이 정리하세요. 그리고 딜합니다. 최대한 하백 스킬 안에서 LP 채울 수 있게 해주면 좋아요. 브레이크입니다. 카도프는 주의할 점이 브레이크쯤에 쫄이 나옵니다. 브레이크일 때 피를 잘 봐야 돼요. 거기에 에어도 같이 데미지 입으니 피 관리 잘해야 합니다. 세리아드 피가 확 깎였네요. 딜러 부근으로 와서 힐해줍니다. 쫄은 딜러로 보스랑 같이 정리하세요. 변신 해방기는 위급할 때 아니면 마지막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브레이크입니다. 역시나 또 쫄이네요. 브레이크 끝나고 바로 힐하고 위험하면 세리아드 직업 스킬 쓰세요. 세리아드 피관리가 안되네요. 변신합니다. 큐이도 최대한 보호막으로 버텨볼게요.
세 번째 브레이크입니다. 휴이 피 딸피까지 버티고 안되겠네요. 변신합니다. 카르트도 해방기 쓰고 딜합니다. 세리아도 혼자 쫄과 놀고 있어요. 딜러 쪽으로 데려오고 보스와 함께 쫄 죽이고 딜합니다. 카도프는 쫄 나오면 캐릭들이 분리돼서 싸우게 되니까 딜러 쪽으로 유인해서 잡아주시고요. 브레이크 때 피관리하세요. 메인 딜러와 카르트가 세면 세리아드 힐러 2명 데리고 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